오늘 본문은 어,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자굴에 던져진 사람이 과연 살아날 수 있을까요? 살아난다라면 어떻게 살아날 수 있을까요? 이게 불가능한 것이 아닌 것이 우리나라 옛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뭐만 차리면? 네, 정신만 차리면 산다, 그런 말이 있죠. 어, 제가 아들에게 이 속담을 알려줬어요. 예, 저희 아들이 이제, 이제 한국말이 이제 조금씩 짧아지면서 어, 이 속담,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이 속담을 이렇게 알아들었어요. 호랑이에게 잡혀가도 점심만 차리면 산다. <laughs> 제가 야, 아무리 한국말이 짧아도 그렇지 호랑이하고 점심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 왜 점심으로 알아듣냐 라고 했더니 아들이 하는 말이 그러는 거예요. 아빠, 호랑이에게 점심을 차려주면 배가 불러서 안 잡아먹어요. <laughs> 그러는 겁니다. 아주 기발하고 또 웃긴 발상인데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깔깔대고 웃으면서 그 얘기했습니다. 그래, 호랑이에게 점심을 차려주려면 정신을 바짝 차려야지 차려줄 수 있겠지. 그러니까 뭐 점심을 차리나 정신을 차리나 맨 한 가지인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하고 막 웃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사자굴에 던져지는 것 같은 인생의 어떤 위기와 고난, 어려움, 또 인생의 벼랑 끝에 놓여진 것 같은 그런 어려움을 겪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럴 때 우리가 어떠한 마음과 태도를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가, 아, 그 부분을 고민하게 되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십육 절 한번 보십시오. 십육 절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명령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지자 왕이 그 굴 앞에서 다니엘에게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면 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자기가 지금 명령해서 지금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는데 그 사자굴에 빠진 다니엘에게 하는 말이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상황이 좀 이해가 되십니까? 좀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뭐 이렇게 좀 약 올리는 것인지 아니면 왜 그러는 것인지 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십칠 절 보시면 십칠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돌을 굴려다가 돌 어귀를 막음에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사자굴 입구로, 입구를 돌로 막았어요. 왕이 명령해서 사자굴 입구를 돌로 막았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지금 왕이 왕의 도장으로 입구를 봉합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이 돌을 치우지 못하게 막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조치를 취한 후에 왕이 어떠한 행동을 하는가 하면 십팔 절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가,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사자굴에 던지도록 명령한 사람이 어, 네가 항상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사자굴을 돌로 입구로, 돌로 입구를 막은 사람이 지금 금식을 하고 잠을 이루지 못한다. 이게 도대체 어떠한 상황인가? 어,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정신이 나간 사람이 아니고는 어떻게 그런 말을 하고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지금 다리오 왕은 정신이 나간 거예요. 완전히 나간 겁니다. 이 정신이 나갔다라는 것은 뭐 감정적 어떤 결핍, 그리고 공감 부족의 이런 어떤 사이코패스나 반사회적 인격장애 같은 그런 어, 정신 나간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너무나 신뢰했던, 귀중하게 여겼던, 소중히 여겼던 충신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지는데 그것을 막아내지 못하고 막아주지 못했던 그 자책감과 미안함, 그리고 보호해주지 못했다라는 그런 것, 그리고 던져 넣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과 환경 속, 환경 속에서 자책감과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그런 다리오 왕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다리오 왕은 어떠한 상황에 빠져 있었기에 왕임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을 보호해주지 못했을까요? 왕으로서 이거 구해줄 수 없었을까요? 아마 구해줄 수 없는 그런 상황과 환경이 만들어졌을 것입니다. 주변에서 그렇게 만든 것이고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든 것이죠. 이 상황을 조금 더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전 문맥을 좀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여러분 육 장 전체를 한번 보시면요, 아마 큐티를 해, 해 오신 분들은 아마 내용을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육 절을 보시면 다리오 왕이 나라를 개혁하면서 세 명의 총리를 세웁니다. 그리고 그 세 명의 총리 중에 어, 다니엘을 가장 신뢰를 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에게 전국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과 그 모든 것을 위임을 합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이 전국을 다스릴 수 있는 그 권한을 부여받다 보니까 주변으로부터 지금 시기와 질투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치적인 어떤 견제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어, 언제나 조직은 중간 리더십의 그러한 야망과 갈등 때문에 사단이 일어나죠. 다리오 왕 수하의 야망을 가진 자들이 다니엘에게 권력이 집중되는 것을 어떻게 해서든 막아야 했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끌어, 끌어내리려는 그런 시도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다니엘에게 결점이 없다라는 거예요. 너무나 청렴하고 결백하고 능력 많은 한편으로 결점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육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었음이니라. 도덕적으로요, 실력적으로 흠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도덕적으로나 실력적으로 흠이 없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허물이 없었어요. 고발할 근거가 없었어요. 여러분, 허물이 없다, 고발할 근거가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허물을 이제 만들어야 되는 것이죠. 아, 이 사악한 자들이 어, 영화나 드라마에서 나오는 것처럼 사악하고 교활한 방법으로 뭔가 끌어내릴 만한 명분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다니엘을 지금 끔찍하게 생각하는 왕이 그를 보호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왕도 먼저 힘을 쓰지 못하도록 조치를 취하고 그리고 다니엘을 제거할 방법을 찾습니다. 다니엘서 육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가 이제 그 내용인데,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서 정치적 계략을 짭니다. 그래서 칠 절 팔 절을 제가 쉬운 성경으로 한번 좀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우리 총리들과 수령들과 총독들과 보좌관들과 지휘관들이 의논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왕이 한 가지 법을 세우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바로 앞으로 삼십 일 동안 왕 이외의 다른 신이나 다른 사람에게 기도를 하는 자가 있으면 누구든지 사자굴에 넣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왕이시여, 이 법을 세우십시오. 메대와 페르시아 법은 예로부터 고치지 못하는 것이었으니 이 법에도 도장을 찍어 고치지 못하게 하십시오. 나라를 사랑한다는 충신들이 모여서 중론을 모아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충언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절대적 왕권을 세우셔야 됩니다. 왕에게 그렇게 얘기를 해요. 왕권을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는 왕 외에는 어느 누구에게도 뭔가를 구하는 일이 없어야 한다. 오직 왕만 그 요구를 들어줄 수 있는 권한을 가져야만 한다. 그러니 법령을 선포하셔야 됩니다. 이를 어길 시에는 사자굴에 쳐넣는 형벌로 강력하게 다스려서 왕권을 세우셔야 하고 기강을 세워야 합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여러분, 솔깃합니까? 안 합니까?
왕으로서는 솔깃한 거예요. 그래서 왕권 강화라는 그 명분 때문에 다리오 왕은 그 법령에 서명하고 도장을 꽝 찍어버리는 거죠. 그런데 이게 제대로 걸린 겁니다. 완전히 제대로 걸린 겁니다. 사악한 자들은 알았습니다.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 세 번 예루살렘을 향하여 늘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하는 경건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삼십 일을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 삼십 일 법령은 분명하게 다니엘을 타겟을 두고 있는 거예요. 왕이 직접 이 법령에 도장을 찍게 함으로 이것을 막지 못하게 만든 것입니다. 너무도 사악하게, 어찌 이렇게 사악한지 모르는 것이죠. 이런 일을 벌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들은 혹시 어, 사악한 누군가에 의해서 어떠한 상황에 의하여 비참한 상황을 겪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소장, 소중한 사람을 잃어야 하는, 내 인생이 사자굴과 같은 사지로 던져져야 하는 그런 일을 겪어본 적이 있으신지요? 어, 정치적 계략과 사악한 음모들, 이런 것들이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서 어, 일어나고 있는데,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돌아보면 심각하냐 심각하지 않느냐의 차이일 뿐 우리 일상 속에서도 비일비재하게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직장에서도 그렇고 비즈니스 현장에서도 그렇고 경쟁사회 속에서 수득 없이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는데 어떤 동료가 갑자기 맥락에도 맞지 않는, 상황에도 맞지 않는 어떤 말을 한마디 툭 던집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인가 이해가 되지 않아서 마음에 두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깨달아지는 거죠. 아, 나를 음해하기 위해서 그때 그 말을 그 상황에서 던진 거구나 라는 것이 깨달아집니다. 그 순간에는 정말 어, 그 마음에 비참함이 몰려오고 정말 배신감이 몰려와서 견딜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많이 일어나죠. 누군가의 그 말 한마디 때문에 내 인생이 올가매지고, 그 말 한마디 때문에 문제는 뭐냐면 인생이 처참하게 사자굴에 던져지는 것 같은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 이국종 교수라고 아세요? 이국종 교수라고? 예, 의사 선생님이신데 어, 경기 남부 외상센터장을 하셨던 분입니다. 어, 이 외상센터라는 것은 아주 큰 사고를 당한 환자들만 치료하는 특수한 그 과입니다.
소위 말하면 뭐 이렇게 사고가 나서 절단 사고가 난다던가 어 지금 뭐 동맥이 터졌다던가 급박하게 치료하지 않으면 목숨을 잃는 그런 상황. 그래서 헬기를 대동하고 어 운송해서 고쳐야만 하는 급박한 그 상황만 치료하는 그 특별한 어, 곳이 바로 외상센터인데, 이 외상센터장을 하셨던 분이 이국종 교수입니다. 그래서 이국종 교수는 이천십일 년도에 그 소말리아 해적에 피랍되었던 그 석해균 선장을 수술했던 그런 명의셨고, 그리고 판문점에서 귀순하던 어, 북한 병사, 그러니까 총을 맞으면서 귀순을 하였던 그 북한 병사를 헬기로 운송해서 살렸던 그런 의사로 되게 유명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더욱더 유명해졌던 이유는 뭐냐면 외상센터들이 돈 문제로 환자들을 받으려 하지 않는다라는 것, 그리고 어, 열악한 의료 환경과 시스템 때문에 이것이 잘 돌아가지 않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어, 약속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정치권들의 그러한 어, 모습들을 폭로해서 이거로 인해서 되게 큰 이슈가 됐습니다. 이국종 교수는 그 외상센터를 돌보느라고, 중증 환자를 돌보느라고 무리해서 한쪽 눈이 실명되기까지 의사의 소명을 다 하셨는데, 이 부조리한 그 의료 시스템과 외부의 압력과 힘에 눌려서 그 정치적 싸움에 휘말리다가 이런 슬픈 한마디를 남기고 외상센터를 떠났습니다. 그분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정말 이번 생은 망한 것 같아요. 이번 생은 정말 망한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고 그 병원을 떠났습니다. 저는 이 이국종 교수가 거대한 세상의 그 힘들과 권력과 싸우면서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런 말을 했을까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살면서 내가 만들지 않은 외부의 어떤 상황들, 환경, 힘에 의해서 정말 내가 이번 생은 망했다라고 여기고 생각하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나는 왜 미국에 왔을까? 직장에서 신분을 담보로 노예처럼 노동 착취당하고 돈 떼이고 이런 일들이 비, 이민사회에 비일비재하게 일어나잖아요. 아마 여기도 그런 일을 당하신 경험이 있는 분이 계실 거예요. 조직에서 승진 문제로 본의 아니게 견제의 대상이 돼서 원하지 않는 강제퇴직을 당하는 그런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자신은 절대로 원치 않았지만 죄악된 세상 속에서 어둠의 권세와 힘과 죄의 영향력에 정말 비참하게 인생이 망가지고 무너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사탄 마귀는 악한 상황을 만들고 악한 계략을 꾸며서 우리를 올가매고 죽이려고 합니다. 한번 욥을 한번 보십시오. 욥도 마찬가지였죠. 세상에 그렇게 순전하고 정직하여 악에서 떠난 자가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평가하셨지만 사탄 마귀는 하나님을 증오하고 욕하도록 상황을 조성하고 그를 무너뜨리려 했다는 것이죠. 사실 사탄은 가장 가까운 일상, 사랑하는 사람의 영역에서 악한 상황을 만들고 올가매고 낙담하고 낙심하게 만듭니다. 최근에 그 수요 예배 시리즈가 이제 한참 진행되고 있는데 황성철 교수의 상담 카페 시리즈가 이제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황 교수님의 그 말씀 가운데 왜 우리가 마음의 상처와 아픔이 있고 그리고 고통이 있는가, 그 원인은 무엇인가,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 모든 것이 돌아보면 어릴 적 부모에게 받은 상처와 가정에서 받은 상처 때문에, 그리고 심지어는 교회에서 받은 상처와 그 아픔 때문에 그 기억이 트라우마가 되어서 지금의 나를 만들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가장 가까운 가정, 교회에서 상처를 주고 그것으로 인하여 상, 그 지금의 상처받은 자로 살아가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수요 예배 시리즈를 들으면서 저 자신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요 장난기가 되게 많은 사람이에요. 장난기가 정말 많은 그런 사람입니다. 장, 저의 장난기 때문에 저희 어머니가 정말 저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어, 저희 장난기는요, 저희 와이프하고 저희 아들이 알아요. 아이들이 알아요. 지난번 그리스 이집트 선교 저기 성지답사에 갔을 때 함께했던 많은 분들이 어, 순간순간 튀어나오는 저의 장난기 때문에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목사님이 이런 사람인지 몰랐어요. 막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저의 장난기는 쉽게 보여드리지 않습니다. 아, 왜 그럴까? 가만히 보니까 주변이 안전하다고 느껴질 때만 장난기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제가 피케이잖아요. 목사님 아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 받은 상처들이 많은 거예요. 교회 안에서 받은 상처들이 많은 거예요. 저의 하, 행동 하나하나 일거수일투족이 평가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의 행동 하나하나가 목회를 하시는 아버지에 대한 평가로 이어지는 거예요. 목사들이 어쩌면 저럴 수 있어. 목사들이 어떻게 저런 행동을 할 수 있어. 그 모든 것이 평가되고 아버지에게 그것들이 평가되는, 전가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예요.
이뿐 아니라 제가 목사가 되어서 보니 목회 현장에서도 수없는 상처와 아픔을 받는 거예요. 물론 저도 상처를 주는 경우가 있겠죠. 있겠죠. 있겠지만 정말 믿고 신뢰했던 성도들에게 받는 상처와 아픔, 또 동역의 상황 가운데서 받는 상처, 아픔, 이런 것들이 결국 말을 아끼게 하고 그리고 입을 닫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모습을 보면 장난기 많았던 아이가 장난기가 딱 사라진, 다 사라진 그런 모습이 되어버린 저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왜 그럴까? 분명한 것은 사탄 마귀의 계략이라는 거예요. 자기의 모습의 본연의 모습을 잃게 만드는 것이죠. 가장 가까운 곳에서부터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의도하지 않은 어떤 상황과 환경에 의해서 힘과 그 권력의 눌림으로 말미암아 시스템 속에서 눌림으로 말미암아 사자굴에 던져진 것 같은 그런 삶을 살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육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결국 사탄 마귀는 영적인 싸움으로 우리를 몰아가서 우리로 하여금 사자굴에 던져진 존재와 같이 살도록 우리를 정말 비참하게 만들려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면 그런 비참한 사자굴에 던져진 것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어떠한 일을 행하시는가라는 것인데, 다니엘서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아멘. 다리오 왕은 지금 왕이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과 환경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완전히 무능한 상태가 된 것이죠. 어, 자기의 충신, 사랑하는 다니엘을 건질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그런데 그 한계점에서 희한한 말을 한마디 내뱉습니다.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질문합니다. 이 왕의 질문은 뭘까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생의 위기 속에서 의도하지 않은 외적인 힘과 어둠의 권세에 끌려가 있는 인생 가운데 구원해 줄 분이 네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시냐? 이렇게 묻는 것이죠.
네, 우리가 극한 상황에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자들입니다. 다니엘은 그 질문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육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이죠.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라 하니라. 다니엘은요, 하나님이 친히 구원자이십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낱낱이 조목조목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자굴에 던져진 인생이었지만 죽음이 자기를 삼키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소하였던 자들에게 자신의 무죄함을 명백하게 하나님이 드러내셨다라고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행하신 그 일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약된 세상에서 상황에 의해서 사자굴에 던져져 죽을 수밖에 없었던 다니엘. 사자굴은 돌로 막혔고 왕의 도장으로 인봉되어서 어느 누구도 구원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 그러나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의, 사자의 입을 막고 죽음의 그림자 그를 삼키지 못하게 막아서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구원하셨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다니엘을 살리심으로 그의 무죄함과 명백함을, 무죄함을 명백하게 드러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니엘이 겪었던 이 획기적인 구원의 사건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의 삶과 현실에도 하나님이 구원하신 획기적인 그 사건의 구원의 사건을 경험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구원의 사건을 경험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본래 어떤 존재였습니까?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너희의 죄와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죄와 허물로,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라고 표현하면서 우리가 죄와 허물로 죽었던 존재였지만 하나님께서 살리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사탄에게 참소당하고 죄와 허물로 사자굴에 던져져 결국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존재였으나 주님께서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사탄 마귀의 참소를 당하고 죄인 되어서 사자굴에 던져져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죽음을 막으시고 우리를 사랑으로 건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의 입을 막으신 것처럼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무덤에서 살아나심으로 우리를 죽음에서 건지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자 굴이 돌로 막힌 것 같이 살 길이 없었, 없어졌지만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친히 죽음을 막아내심으로 오히려 우리를 살리시고 죄 없다 하시고 무죄하다 하시고 그리고 의롭다 하라고 세상 가운데 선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 가운데 사지로 내몰리고 사자굴에 던져진 인생과 같을지라도 아들을 통하여 죽음을 막아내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디틀리히 본회퍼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아, 그분은 독일 목사님이시고 신학자입니다. 미국에서 교수직을 보장받은 어, 안전한 삶을, 안정된 삶을 보장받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자기 조국이 히틀러에 의해서 유린당하고 사자굴에 던져진 것 같은 그 상황을 보고 이러한 말을 남겼습니다. 따로 시간을 내어 나와 내 나라가 처한 상황을 생각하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밝히 보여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미국으로 건너온 것은 실수였습니다. 나는 우리 민족사의 힘든 시기를 독일에 있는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겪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 말을 하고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은 독일로 돌아가서 반나치 운동을 펼칩니다. 강력한 힘과 무력으로 독일과 전 세계를 어둠의 사지로 끌고 가고 있는 나치를 대항해서 마치 사자굴에 던져져 있는 상황 같은 그 상황 가운데서 본회퍼는 반나치 운동을 벌이다가 교수형으로 죽음을 맞게 됩니다. 그 교수형을 당하기 일보 직전에 그 모습을 바라봤던 의사 피셔 힐스트롱은 그의 죽음의 장면을 보고 이렇게 기록을 남겼습니다. 막사에 있는 방, 방의 반쯤 열린 문을 통해 나는 본회퍼 목사가 죄수복을 벗기 전에 바닥에 무릎을 꿇고 자신의 주 하나님께 진심으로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다. 나는 이 사랑스러운 사람이 기도하는 방식을 보고 깊은 감명을 받았다. 어찌나 경건한지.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다고 확신할 정도였다. 그는 현장에서 다시 짤막한 기도를 드린 다음 용감하고 침착하게 계단을 밟고 교수대에 올랐다. 그리고 몇 초 후에 죽었다. 지난 오십 년간 의사로 일하면서 그토록 경건하게 죽음을 맞이한 사람을 본 적이 없다.
하나님께서는 사자굴에 던져진 것 같은 본회퍼에게 천사를 보내셔서 죽음의 두려움에 찢겨 죽기보다는 하나님의 선하신 능력을 경험하게 하심으로 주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셨고, 무죄하고 거룩하고 흠없다고 선포하심으로 당당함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가 비록 육신은 죽음을 당했지만 당당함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 환경 때문에 고통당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애매한 고통과 억울한 평가를 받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사자굴에 던져진 것 같은 죽음밖에 없고 절망밖에 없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까? 돌로 입구가 막혀서 전혀 출구가 없는 것 같은 그런 미래 속에서 답답한 상황 가운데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사탄 마귀는 우리를 참수하고 환경을 조성하고 우리로 하여금 사자굴에 던져 죽게 하려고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비록 사자굴에 던져진 존재와 같지만 하나님은 돌이 굴려져 막힌 무덤과 같은 그 사자굴에 들어오셔서 그 사자 입을 막으시고 우리를 죽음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사망 권세의 입을 막으시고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내심으로 우리의 무죄함과 명백함을 드러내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